자, 디렉터님 발표하실 마음이 확 나시죠?
생각이 됩니다. 네, 아니 제가 제가
다음 장.
다음 장.
영도 암살? 그건 모르겠고. <laughs> 뭐야? 우와! 이야, 미쳤다. 와, 이거는 제가 방송하면서도 얘기는 했지만, 그러니까 신캐가 나오거나 하면 뭐 신캐냐 아니면 뭐 젠더 캐릭이냐 뭐 나올까 예상을 했는데, 야, 홀리나이트요?
우와, 드디어.
이것까지도 내가 예상은 했어. 근데 이거에 나오고 안 나오고 소환사 나오니까 아, 소환사구나 했지.
이야,
홀리나이트요 인기 개 많겠다 진짜.
와,
컨셉 홀?
여자 홀리나이트입니다.
야, 미쳤다.
신규 클래스 여자 홀리나이트가 공개됐습니다.
일단 컨셉부터 미쳤다. 야, 이건 진짜 크다. 와, 컨셉도 개예뻐 진짜.
저희 서포터 클래스 나온 지 굉장히 오래됐어요. 그 마지막 서포터 클래스가 도화가거든요.
거의 잔다르크 아니야?
그게 이십이 년 일월에 출시가 됐었으니까 벌써 삼 년이나 지났습니다.
야, 여세이버잖아 이 정도면.
그래서 굉장히 오랜만에 여자 홀리나이트로 서포터 클래스가 추가가 될 예정이고요.
와, 여자 세이버 같아. 그냥 아니에요.
그리고 저희가 서포터 클래스가 신규 클래스로 나오면은 파티가 너무 힘들었어요.
야,
도화가 때도 그랬는데 딜러 세 명, 서포터 한 명으로 파티가 구성되다 보니까 컨텐츠 이용을 못하는 거예요. 그런 어려움이 있었는데 여홀라는 아크 패시브와 궁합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네, 아마 좀 그런 파티 문제가 조금 덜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도 좀 해보고 있고요.
아, 네.
네, 한번 네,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
와, 대박.
일단,
컨셉부터 일단, 이야, 언제 나올까? 아, 나오긴 할까?
일단 이 화면 한 장으로 끝난 것 같아요, 여러분.
이천이십오 년에? 어, 그러니까, 아, 이거 캐, 아, 진짜 이걸,
그렇지 않아요? 어, 저 지금 가슴이 너무 뛰어가지고 어, 이렇게 전체 오늘 모든 발표 중에 여러분들이 가장 많은 환호를 주셨고 가장 많이 열광하셨습니다.
어, 소환사보다 나는 이게 더 끌리는데? 와, 컨셉 아트도 미쳤고,
이 한 장이 저희에게 이렇게까지 큰 의미가 있습니다. 디렉터님.
와, 여홀라.
네, 좋아해 주시는 거 보니까 네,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.
이십오 년 중후반?
공개하기 잘한 것 같아요. 네.
아유, 진짜 대박이다.
<laughs> 아이, 감사합니다.
와, 진짜 미쳤다.
신규 클래스, 네, 여홀리나이트. 글쎄요, 저희가 언제쯤 플레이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정말 설레이는 마음으로 기대할 수 있게
음, 진짜. 아니, 근데 이건 진짜, 아니, 이게 보통은 이렇게 두 개 얘기 안 하거든요?
여름에 출시됩니다.
이야!
어, 언제?
저는 이게 <laughs> 어, 아, 왜냐면 이게 사실 저희 이게 발표를 하실지 마실지
저 여름이에요, 여러분. <laughs>
어, 이거 발표는 안 할 줄 알았는데.
이래서 저는 이걸 여쭤봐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게 사실 조금 어, 궁금했는데 아, 화끈하게 여름이라고 말씀을 주셨네요.
<clears throat> 여름, 와.
저도 말할까 말까 생각도 안 하고. <laughs> 네, 갑자기 저도 모르게 그만 얘기를 해버렸네요.
아, 그런가요? 아무래도 젠더면 그냥
네.
네.
캐릭터하고 근데 스킬 자체는 뭐 똑같긴 할 것 같긴 한데, 아니 근데 젠더면 스킬도 좀 틀리긴 해요.
자, 그러면 음, 이제 여름이면 우리가 한참 네, 확실하게 또 뭔가를 더 기대할 수 있는 아, 그런 딱 시기에 여 홀리나이트 여러분들께서 플레이를 하실 수 있습니다.
<clears throat>
뭐 제가 따로 여러분들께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이런 말씀 안 드려도 충분히 많이 기대하실 거고, 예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진짜 많이 준비해 주시고 그때 화끈하게 여홀라 우리 같이 플레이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
미쳤다. 이건 진짜 미쳤다. 이번에 그러면 두 개 나오는 거예요, 두 개. 아, 도트 수정.
자, 이렇게 여 홀리나이트까지 사실 어, 숨겨두셨던 이 비장의 카드까지 하나 여러분들께 어, 꺼내서 소개를 드렸는데요.
음, 모델링 기존에 있는 거 갖고 조금 조정하면 되는 건가? 그래도 어렵긴 또 어렵긴 할 텐데.
디렉터님 이쪽으로 좀 모시겠습니다.
야, 근데 여홀라 진짜 컨셉 아트도 미쳤고
자, 이번 이공이사 아, 로아온 윈터가 사실 디렉터님 카멘 쇼케이스를 제외하고 딱 열 번째 업데이트 행사더라고요.
남 홀라 하던 사람들 많이
어,
네, 그리고 이번 어, 윈터가 시즌 쓰리로 시작된 또 첫 번째 행사이기도 하잖아요.
넘어가겠는데? 아, 역캐 좋죠. 역캐를 싫어하는 사람이 거의 없지 않을까.
맞습니다. 네.
그렇죠, 그렇죠. 예, 그래서 오늘 쭉 여러 가지 진짜 엄청난 내용을 또 빠르게 예, 여러분들 배부르시게 쭉 소개를 해주셨어요.
소환사보다 나중에 여홀라가 또, 여홀라는 조금 컨셉이 세이버 느낌도 나서, 근데 저게 또 서포 캐릭이라 서포터는 저는 좀 안 맞긴 한데
오늘 하루 어떠셨습니까?
어, 그 요것도 약간 좀 식사에 좀 비유를 해볼게요.
그래도 좀 나온 거 보고 할 것 같아.
우리가 한참 네, 확실하게 또 뭔가를 더 기대할 수 있는 이야.
야, 여홀라가 대박이지 않았나. 와, 컨셉 아트 진짜 미쳤어. 이걸 참아?